여기 갈까요? 여기 어때요?
짤 파밍한 다음에 가는 거예요.
라카이 내려서 캄퐁 닦는 거? 라카이 본진 없으면은 제가 들어가고.
네네네.
여기 한 분, 여기 한 분.
처음에 4명 쪼름이 내려가지고 내렸다가 라카이를 가든 그 주변을 가든.
그러고 나서 캄퐁 잠그고. 캄퐁 닥스 잠글 수 있는 라인이니까 뭐. <clears throat> 프리? 라카이, 아, 아니다. 라카이 안에.
꼬리가 아니야. 아카 한 스쿼드?
한 팀. 한 팀 다 들어가는데, 라카이? 이거 닦죠?
한 명 여기, 한 명 여긴가?
아, 그래도 한 명, 한 명.
4번 핑 쪽에 내려요, 한 명.
네.
네, 여기, 여기. 아, 짤 파밍 하려고.
오케이, 확인. 해안가 쪽.
쏜다.
컷.
이랬어요.
몇째 살리러 붙을 거예요. 왼쪽 능선 올라왔는데?
200쪽, 20쪽. 배율 있어요, 얘들. 20쪽에 있어요, 한 명. 짤 파밍 했던 얘. 나무. 25 나무. 여기요. 2번 핑. 아, 좋겠다. 아.
뭐,
4번님 배율 있으세요?
손댈게요. 네. 아, 전 없고.
볼 거예요, 얘.
오케이. 마침내 킬 하나 들어왔고. 킬 하나 더 먹였고.
15 바이.
한 대 더.
안 돼. One hit.
아니, 뭘, 못 맞출 거면서 쟤 왜 자꾸 내미네요? 왼쪽으로 깎아서 내려갈 것 같은데? 오케이, 이제 쟤가 라스트.
4번님 어디? 그 아래 다 끝이에요, 그럼?
네.
아래 다 끝.
아래 3명 잡았고, 지금 얘, 여기 하나 남았고. 나무 뒤. 4번님 천천히 올라오면 돼요. 천천히. 천천히 해. 끝.
4번님 앞에.
끝, 끝.
쏜다.
어, 뭐야.
우리 왔던 곳.
아, 저 총 없는데.
어디지?
나 이제 4배다, 이 새끼야.
아, 체크 안 돼요.
다들 빼요. 제가 포탑 쏠게. 그리고 저 뺄 때 포탑 좀.
지금 샷각 나오나요?
지금 어디로 뺐는지 안 보여요.
저요?
저 있네.
어디?
220.
대충 핑.
뒤로 온다.
킬. 저희 그 라인 가죠. 거의 거기 커리 라인. 여기 4번 핑.
오케이.
보급 깜풍 쪽인데? 저거 보고 갈까요?
네.
지금 4번 핑 쪽. 4번 핑 쪽. 되게 가까워요. 발견했어요.
핑 가능?
우리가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아니, 그 정 말고 보급이요. 일단 애답이네요. 1번님 드실 건가요?
쓰세요. 저 안 써요. SR 안 써요.
캄퐁 안 내린 것 같은데요? 문이 다 닫혀있네?
그 답이면은 먹어.
캄퐁 클.
아니, 감사합니다.
캄퐁 없어요.
답은 삼도 끼고 싸움해야죠.
차 소리.
어디? 방향.
보급 먹으러 온다.
차 사운드 멈췄죠?
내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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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내렸어요.
혼자예요, 혼자.
기다려. 같이 싸요.
아니, 안 썼어요.
4번 핀, 아, 확인.
저도 다 왔어.
돌무더기.
쏠게요.
네.
기절.
저도 돼요, 혼자였어요.
끝.
앞에 능선 뭐 할 건가요?
네, 오른쪽 돌리죠.
폭 좀 남은 사람. 나 폭이 하나도 없네요.
폭 4개 있어요. 몇 번?
네, 몇 번님? 저는 3번입니다.
뒤에.
아이고, 가야하네.
별로 훅 튀어버리네.
이거 4번 핑까지, 4번 핑까지. 3창 여기다든지 3창 여기 가도 될 것 같아요. 4번.
3창 능선 먹어도 되고. 1번 핑.
1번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1번 가요.
1번이 수비하기 좀 편하긴 하거든요.
네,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1번 가요.
대기, 아직. 오케이. 폭 터지는 거 확인.
쏜다.
우리 뒤.
디디디디. 디디. 아니, 두 명. 아니, 빵
아, 확인. 저기 나무.
나무
한 대, 두 대. 대피.
기절. 침맥해.
마침내. 조심해요. 여기서부터 있어요.
2번님.
되게 늦게 갔어.
한 명 조금씩 집에 갔었는데.
앞에 사람 있어요.
확인. 오케이.
잠깐.
바사.
다 컷이에요?
네.
폭폭폭.
아, 바사, 바사.
삥인데?
섬광인데?
나야, 나.
<laughs> 오케이. 이거 AK 그냥 써야겠다, 끝까지. 앞능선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여기.
조금만 천천히.
네, 거의 드시고 계세요. 내가 이쪽에서 사람 체크하고 갈게요.
길리니까 엎어 있을게. 여기. 앞으로 9명인데.
우리 아래로 붙는 애는 일단 체크되는 게 없습니다.
선배님 슬슬 내려와.
왼쪽은 이제 다 안 보셔도 돼요. 왼쪽 평지 오면서 쭉 봤는데 아예 없어요.
마지막 자리가 있다. 아,
빨리 갑시다.
예,
앞에 평지 쭉 없었거든요.
왼쪽으로 깎아.
개알지는.
왼쪽으로.
근데 왼쪽으로 깎아도 저거 엄폐 없는 거 보이죠?
너무, 너무 개하집니다.
조심해야 해요.
위에 능선 조심.
저 돌 걸치나? 폭 바로 킬.
오른쪽 하나 도는 거 보여요.
전 정면 바위 하나 발견.
확인. 나 먼저 이동할게요.
1번 핑 라인 하나 발견. 이제 우리 본다. 우리 쪽 봐요, 우리 쪽. 하지만 넌 바사사.
바로 죽었어요. 앞에.
네, 걔는 근데 한 명이었어.
총소리 하나 더 들렸는데 근처에. 일단 제 쪽으로 넘어와도 돼요.
하나 더 있어요. 거기.
떼는 애 없어요.
팀 단위로 있어요, 팀 단위. 아, 근데 저는 그냥 계속 엎드려 있는 게 나을 거야.
또 조금인 것 같아요.
4번님 쪽으로?
저쪽 둘.
좀 더 앞으로 뛸게요.
아, 확인. 2, 3.
맞춤 낼게.
여기 뭐야, 이게 안 지죠?
라스트 있어요, 거기?
네, 여기 한 팀.
오케이, 끝. 저기다.
한 마리.
저기. 이 바위 쪽이에요, 1번 핑.
터진 바위.
GG.
끝.
나이스.
네. 수고하셨어요.